네, 안녕하세요. 악어오름입니다. 제가 최초풀이를 못 올렸던 이유 중에 하나였던 이 녀석의 문제 오류에 대한 검증이 조금 끝난 것 같아가지고 이제 다시 영상 올려드린데, 어, 요거 수학창고 선생님께서도 다뤄주셨더라고요. 수학창고 선생님도 다뤄주셨고, 그 다음에 그 뭐시냐, 케이에스 수학 원장님 또 달아주셨는데, 저도 제가 이제 최초풀이 영상 원래 맨날 올리잖아요. 시험지 구해가지고. 근데 못 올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기하가 엄청 쉽게 나왔었는데 문제 오류가 살짝 있었지만 제가 풀 때 맨 처음에 삼각형으로 풀었다가 답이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게 문제 오류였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풀어서 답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제 좀 수학적인 접근 말고도 그냥 수능 수학에 있어서 풀이에 있어서 아, 문제 오류는 절대 없다라는 가정하에 풀거든요. 항상 모든 문제를 풀 때. 그래서 이거를 혹시라도 보시고 이 검증에 대해서 반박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은 정말 고맙겠습니다. 제발 문제 오류가 아니었으면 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해석의 차이가 있어가지고 문제 오류로 취급이 돼버린 건지 아니면은 그냥 진짜 문제 오류가 맞는 건지. 근데 뭔가 수학적으로 증명했을 때는 문제 오류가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 문제 오류에 대한 증명은 수학창고 선생님 거 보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할 것 같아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예, 수학창고 선생님 그 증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도 저도 이제 미분 방정식으로 해가지고 증명을 했었는데 저랑 증명이 조금 달라서 그게 더 깔끔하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 게 일 사분면 위에 P가 도착을 해야 되는데 P가 여기 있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 문제의 오류가 나오는 파트가 여긴데 P가 만약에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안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P가 이쪽으로 오면은 문제가 터진다라는 증명을 좀 해보고 싶었는데, 따지고 보니까 극한값으로 이 P의 좌표가 A, 영, A, B라고 할게요. 음, A, B로 도착하는 부분에서 A는 영에 대한 이제 어, 우극한이죠. 우극한으로 가는 거고요. B는 루트 오에 대한 좌극한으로 갑니다. 그래서 극한값으로 따져서 아, 이거 답을 안 내야 되는 건가 해서 했는데, 그거도 이제 사실 정확하게 엄밀하게 따지면은 안 되는 게 맞긴 한데 요 출제자분이 어떻게 의도를 내신 건지 궁금하긴 합니다. 자, 주장들을 보면요. 일단은 F'과 A를 일직선으로 이었을 때 존재하는 지점에 대한 이 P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이 피 제로라는 녀석이 이쪽에 형성이 돼요. 그럼 얘가 A, B라는 좌표를 가져가고 밑변의 길이가 이짜리고 높이가 B짜리인 삼각형의 넓이로 바뀝니다. 이 사각형이란 넓이가 지금 요 오에프비랑 그 다음에 오에이에프 요거 길이가 같죠. 아니, 넓이가 같죠. 넓이가 같고 요 빨간색으로 요렇게 넓이 있잖아요. 요 넓이가 이렇게 일어나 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넓이가 같습니다. 지금 회색 사각형이 삼각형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 삼각형으로 바뀐 순간에 대해서는 이 보라 색깔로 적용을 해보니까 넓이가 그냥 b입니다. 넓이가 b였기 때문에 b가 최대가 될 때 이렇게 됐을 때 이거가 문제가 만족을 하는데, 지금 dollar sign 여기 최대, 여기 최대, 최대되는 파트가 이렇게 넓이가 만족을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P를 Y축에 못 놓게 하려고 문제를 낸 건가? 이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조금 달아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일단 A가 납작해지는 파트는 있으면 안 되거든요. A의 길이가 영이 돼버리면 안 돼가지고 요거를 한번 유튜브에 올려볼 테니까 혹시 수학 잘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출제자분 혹시라도 보시게 되면은 이 문제 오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